탱 최고점이라고?
인더스트리로 떠납니다.
어, 지금 일육육구야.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오, 뭐야.
이제 이천에서 일육육구 빼면?
이천에서 일육육구 빼면은 삼백삼십, 아, 이백이십일, 삼백삼십일 뭐냐?
뭐,
<laughs> 뭐임?
아니, 내가 물어봤잖아, 혜원아.
핀치에서 물어보자. 어떤 거?
이천에서 일육육구 빼면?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이천에서 일육육구
일육육구.
옴닉 공격에 망가져버린 이곳을 보면 내 고향이 생각나.
빼면 뭐예요? 물어봄. 아, hi hi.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신기록 한번 세워볼까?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아으.
아니, 결국 그래서 뭔데 왜 대답 안 해?
아니, 그래서 뭐야. <laughs> 어, 야, 근데 윈스턴 뭐야.
야, 계산기 돌려본 삼백삼십일임. 에, 오반데? 사랑.
파랑.
라인 오보다. 아, 라인 윈스턴.
어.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야, 그거 빠졌다. 이거. 아, 나이스. 가야 돼. 우리 살린다. 야, 라인 볼래? 라인 방벽 없는데.
나이스.
나이스. 나 메르시 방해줘. 죽였어. 죽여버렸어. 안 와볼래?
나이스. 야, 하나, 하나.
아, 나 잔다. 아, 나 피해. 나이스. 야, 라인.
거점 윈스턴?
잡아, 잡아. 터치지, 터치지.
윈스턴 개피. 나이스.
어디가? 죽였는데. 아, 저 피일인데.
아, 날라다닌다.
까비. 봐준다.
아, 나이스. 야, 더 빨리 밀었어.
야, 이거 봤지? 이것이 승률 육십육 퍼센트라니까, 진짜로 말이 아니, 아니라.
태어나 기쁜 소식. 나도 육육 됐어.
아, 진짜? 어, 저거 벌써, 야, 이 층, 이 층 돌진, 이 층 돌진.
우리 이제 육육걸.
아, 야, 오, 나이스.
아, 씨발.
어, 윈스턴.
오케이, 파라 못 뺐고.
어, 파라몬.
어, 나 힐 밴이에요. 아야, 나 너무 아파.
이거 라인공. 아닌가? 라인
파라궁이야. 나 예쁘게 죽으면은 살릴 수 있지 않나? 음, 나 예쁘게 안, 안 죽었네. 야, 너 궁 썼니 설마? 애들 다 죽었네. 홀리 쉣.
뒤졌네.
당연하지.
다시 한번 해보자고.
아, 까비.
괜찮아, 너희 궁은 빨리 모아지니까.
맞아, 벌써 삼십 퍼센트라고.
맞아.
방어 매트릭스 자극에 전방 보호막 공격 이륙.
가자.
그래,
어, 파라 개띠껍다잉.
인정.
내가 안 알았으면은 봤을 거임.
이어볼까?
화염 빠졌어. 와, 이거.
아, 이거 하면.
방어 매트릭스 자극.
야, 너 나와야 돼, 애들 용급 때문에. 못 논다.
어, 나이스.
간다.
아니, 아!
아, 야, 가야 돼, 가야 돼, 근데. 달려간다이.
개피, 개피야! 나이스.
들가이.
씨발. 씨발, 돌진 방금. 나이스.
오면은 궁.
씨발, 잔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나이스.
와, 이게 안 죽네. 둠피.
피 어딨노?
여기.
피죠.
거점 있냐? 나이스.
깍지. 나이스.
여기, 여기. 나이스.
안 넘었어. 오케이.
오. 역시 이것이 승률 육십육 퍼센트 듀오인가?
나이스. 아,
아.
점수 이 대 영.
<laughs> 우마우마하는 거야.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근데 위스 좀 던지는 것 같은데. 아니, 못하는 거.
그러게. 어, 쟤네 분열 났다.
어, 개꿀띠.
될걸.
근데 이거 디바 해야 될 것 같긴 해. 살아있어서.
어,
어, 이럴 때 디바가 좋다니까.
인정.
그래서 밥 못 먹음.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밥, 일단, 아빠는 육개장 끓여드렸고,
<gasps> 맛있겠다.
근데 들어봐, 육개장에
어. <laughs>
다른 사람은 몰라도 당신이 할
떡국떡이랑
어.
말은 아닌 것 같아.
계란 두 개 추가했어.
오, 개맛있겠네.
조사해보면 당신 눈을 치료할 방법을
야, 나 국물,
근데 난 안 먹고 토마토 먹었어.
수 있을 거예요.
헐. 진짜로?
친절하기도 하지. 하지만 난 지금도 괜찮아.
쫄지.
응.
덕분에 과거를 되새길 수도 있고.
응. 나 아메리카노 겁나 땡겨, 오늘. 어떡해?
오늘 요가 가기 전까지 가능.
어. 어, 뭐가 가능이야? <laughs>
삼,
요가 가기 전까지.
어, 그러니까 뭐, 뭐, 뭐가 가능이시단 말이죠? 야, 에코.
아메리카노 빠누.
아, 오케이. 일단은 에코 나왔거든요. 에코 담당 일진. 디바 담당. 야, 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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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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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티온.
아, 나
<laughs> 바스티온 있는데, 진짜로?
아니, 바스는 오반데? 아, 바스!
어, 이거는 좀.
방벽,
야, 이거 나 자리야 해야겠네.
방벽 오빠야.
야, 거점 일단 레킹볼.
그래.
총알 하나
애들 다 들어간다.
나 이 층 갈게, 이거.
어.
어, 숨 빠졌다.
아, 씨발, 나 잠시.
일단 안 해. 봐줄게. 메르시 필!
에코만.
메르시 필! 메르시! 아씨, 나 디바.
아, 에코만 필이니. 아,
야, 메르시, 메르시 망치질.
까비.
엄매, 너무 내전.
아니, 왜 이렇게 안 죽어?
아, 진짜 개띠꺼워, 메르시. 야, 너 왜, 왜 죽이냐?
나이스.
<laughs> 죽여줄게.
총알 하나 나.
씨발, 씨발. 아,
엄매 꼈다. <laughs> 아니, 얘 계속.
아,
잠깐만. 야, 야, 라인이다. 라인, 라인. 야, 망치, 망치 먹어줘. 망치 먹어줘.
아, 에코 무서운데? 에코 뒤에.
이거 해줄게. 아, 이거 생존해. 너무한 거 아니야?
말끔히 치료.
아, 마우스 개불편하네. 야, 얘 거점 메르시 있다.
메르시, 메르시 개피야. 나이스.
야, 레킹볼 봐야 돼, 근데. 이, 나이스.
아까비. 어, 나이스. 어, 뭐야. 바스 나왔다.
어, 개피. 야, 이거 에코 개피야. 나 이제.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아, 마우스 개불편해. 자리 바꿀까? 음. 얘네 망치 또 있겠다.
치유의 물결 가동.
네, 나도 만방.
네. 할 수 있나? 하나, 둘, 셋, 그래. 이히.
안녕하셨습니까?
야, 드럼. 지금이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감사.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아, 돌진 감사합니다. 아, 달달한. 야, 지켜줄게.
나
나 맞아줬어, 대신.
힘드세요? 레킹볼, 레킹볼 들어가면.
또 절 수 있나, 언니?
치유의 물결 가동.
이 층 먹어야겠다. 야, 야, 누구 또 재웠는데 안 아까 누구냐?
어, 나 깨, 깨어났어.
아, 그래?
에코 왔다.
야, 온다, 돌진!
바스? 어, 씨발. 이 새끼 어디냐.
야, 뒷라인 안 보는 중. 나이스.
나이스. 야, 바스 공.
뭐야, 어디냐?
나이스. 에? 바스 뭐냐?
여기 있어, 이 층에. 이 층에 있어.
레킹볼 궁. 씨발.
내가 봐줄게, 봐줄게, 봤어. 봤어, 봤어. 어, 야, 깜짝이야.
아,
<laughs> 야, 기분. 아, 마우스 개불편하네. 야, 또, 오, 나이스. 이 겁나게 막 나이스. 와, 진짜 근데 마우스 개불편한데 지금 왜 이기고 있냐?
씨발, 이 새끼 왜 이렇게 잘.
이거 내 감도 아닌데. 이겨버렸네.
나이스.
나이스.
토소 팀 최고의 플레이.